그래서 영유아기 시기의 이런 상태와 유소년기로 가면은 또 이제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유아기 시대의 그런 상태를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면, 그러면은 유소년 상태는 다르게 또 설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영유아기, 그다음에 유소년기. 그러면 이 두 가지가 있어서 영유아기 시기에는 이제 요게 구피질에서부터 이제 발전이 이루어지는데요. 구피질에서의 이런 형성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보고, 아직 단계가 확장되지는 않죠. 이게 이제 뭐 그냥 이론적으로만 구성을 한 거예요. 개인이나 가정이나 혹은 교회나 학교나 직장이나 사회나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개인적인 부분이 형성이 되면은 그 다음에 또 가정적이고 또 교회적이고 그리고 학교, 이제 타가 개념의 어린이집이나 아니면은 유치원이나 이런 개념의 이런 확장 속에서 어떻게 하면 더 올라갈 것인가, 이제 이런 것들이 고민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사회생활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고 사회적으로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데 거기서 어떻게 성장할 거냐, 그래서 신피질로 올라가는 이런 과정들이 항상 중요한 거예요. 그 영역에서. 그래서 그게 잘 이루어지면 개인 생활 습관에서도 뭔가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지 않고, 자기 중심적인 삶은 이렇게 쾌락에 이렇게 노출되는 이러한 삶이겠고요. 그러나 이제 발전된 삶이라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삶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러한 삶을 살게 되면은 그러면 그게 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에서 어떻게 발전될 것인가, 그 다음에 가정에서 어떻게 발전될 것인가, 또 신앙생활은 어떻게 시킬 것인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그리고 또 학교, 이제 집 밖을 나왔을 때 어린이집이든 아니면은 또 유치원이든 그렇게 할 때 영유아기 시기에 이제 이런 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5세까지, 이제 5세까지 취학 전이니까 다 포괄하고 있어요.
만 1세, 만 2세까지, 아니면은 이제 그냥 한국 나이로 이제 3살, 4, 5, 6, 에서 5, 6, 7, 5, 6, 7이 되거든요. 그러면 3, 4, 이제 이렇게 돼서 그 시기가 발전이 되는데, 그 시기 동안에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잘 누릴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고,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면은 어떤 교육을 또 해야 되며 또 어떻게 상담을 해줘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세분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게 태어나서 유치원, 그리고 초등학교, 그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럼 이제 성인이 되는데, 그 시기를 구분해서 여기서 태어나면서 2살이 되는데 만으로 0세죠. 그래서 유치원에 입학한다. 그러면 이제 5, 6, 7, 요 사이에 한 해 한 해 어떻게 이제 발전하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만 0세 때 어떻게 하나님 이제 어떤 부분을 키워주고 또 자라게 할 것인가. 0세 때, 그 다음에 만 1세, 만 2세, 그러면은 만 2세 정도 되면은 태어나서 1살, 태어나서 1살이 되고, 그 다음에 해에 2살이 되고, 그 다음에 3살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금방 이제 3세, 만으로 4세, 5세가 될 때 이제 4살까지 되고서 그 다음에 5, 6, 7세가 되거든요. 7세. 근데 실제로는 이제 2살씩 더 먹으니까 <clears throat> 이거를 조금 구분을 해봐야 되겠다. 연나이로 아니라 한 나이로 하면은 이제 아기 때는 집에만 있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2, 3, 4까지는 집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5, 6, 7세가 되죠. 5세, 6세, 7세. 이제 요 시기에, 영유아 시기에서의 이제 발달 과정을 잘 이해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초기에는 이제 개월수로 많이 따지죠. 그래서 1개월, 0개월에서 이제 12개월, 12개월이다. 혹은 24개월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24개월 지나서 5살, 6살, 7살. 그럼 이제 여기가 유치원을 가거든요. 그래서 유치원 그 전에는 어린이집이니까 24개월, 그리고 36개월. 그 사이에 요때 어떻게 보낼 거냐, 혹은 또 요때 어떻게 보낼 거냐. 부모님들이 이제 고민이 많고 걱정이 많은데, 요때 이런 정신의 발달을 위해서 노력을 할 때, 요 개인적인 이런 부분을 발달을 위해서 노력할 때 이 몸의 영향이 구피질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지날 수밖에 없어요. 이제 문제는 여기서 발전되는 거죠. 구피질을 통과해서 어떻게 하면 고피질로 나갈 거냐. 이제 이게 이제 핵심이 되겠어요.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고피질을 자극하고 거기서 신피질로 올라갈 때 그때 앞으로 잘할 수 있는 많은 부분이 형성이 되는 거죠. 이런 어떤 스케일이 잘 이어지게 되면 이런 스케일이 그대로 발전돼서 가정에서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 또 사회로 이렇게 할 수 있고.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구피질도 마찬가지예요. 구피질도 발전이 돼요. 그래서 가정에 이런 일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계속 확장이 되는데, 이런 것들은 사라지고 이런 것들만 남게 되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 커져가게 되죠. 이게 커져간다라는 거는 이제 개념상 부피가 확대된다기보다는 밀도가 촘촘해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게 더 일반적인 개념이거든요. 말하자면 머리가 크다고 해서 지능이 높은가 이런 게 아니라 밀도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뇌세포가 아주 촘촘하다. 머리카락도 두피가 많다고 해서 머리카락이 많은 게 아닌 것처럼 머리카락이 촘촘하면 그냥 모근 하나에서 세 개씩 막 나오고 혹은 그 모근이 많고 그런 머리가 빽빽한 것처럼 뉴런과 뇌세포의 개념도 이 단위당 이 사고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할 수 있겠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욕구, 이 욕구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대개 악화되죠. 어린아이가 욕구에 심혈을 기울이게 되면 그거는 전부 다 이제 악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기 때문에. 그래서 욕구가 아니라 자기가 개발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소원을 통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하는 것을 할 때 그때 이제 발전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때 여러 가지 더 좋은 그런 어떤 새로운 실행할 수 있는 일들을 많이 할 수 있게 되면 신피질에서의 이런 개념들을 잘 이루어갈 수 있겠죠. 이런 개념들을 이제 잘 이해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영유아기에서부터 꾸준히 발전이 되니까 같은 트랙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단계 유소년기 넘어가면 이게 어떻게 됐는지, 이렇게 되던 아이가 유소년기에 또 안타깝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잘 하던 아이가 상승, 되게 아주 사랑받고 칭찬받고 아주 상승하던 아이가 갑자기 유소년기에 들어가서 학교를 들어가더니 애가 뭐 이상해졌다. 그래서 좀 사고가 되게 좀 이기적이 됐다. 그러면 이제 낮아지게 되는 거죠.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항상 올리기 위해서는 어떤 사고를 해야 되고 또 무엇에 이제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신피질이 있었던 아이들이 고피질화되고 또 구피질의 목표를 갖고 그러면서 이게 망하게 된다. 이런 거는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영유아기와 유소년기만을 좀 비교해서 봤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따지다 보면 그 다음에 청소년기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청소년기에서도 공부 잘하던 애가 뭐 한순간에 뭐 나락을 가게 됐다. 그러면은 다 이유가 있죠. 그렇게 된 뭐 가정 상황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개인적인 뭐 게임을 접하게 됐다라든지 게임을 조절을 못하게 됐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안 좋은 매체를 뭐 탐닉하게 됐다든지 그거를 뭐 도움을 받지 못했다, 지도를 받지 못했다, 그냥 내버려뒀다. 우리 아이는 그렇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그러면은 또 안타깝게 내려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잘 이해해서